안녕하세요, 김사장입니다. 오늘은 버핏지수란 무엇이고 이것을 통해서 현재 시장의 위치가 어떨지 예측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최근 워렌 버핏의 버크셔 해서웨이가 역대 최고 현금을 보유하고 있다는 뉴스 기사들이 나왔습니다. 9월 말 기준으로 현금 보유가 1282억 달러, 약 150조 원 정도 된다고 하는데요. 버크셔 해서웨이의 시가총액이 5,500억 달러 정도 하기 때문에 시가총액의 약 5분의 1 정도를 현금성 자산으로 가지고 있다는 건데, 투자의 귀재인 워렌 버핏이 이런 어마어마한 현금 자산을 투자하지 않고 갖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기사에서 나오듯이 글로벌 주식시장에 거품이 끼었다고 판단했기 때문일까요? 이와 관련해서 버핏 지수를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버핏 지수는 2001년 워렌 버핏이 제시했다고 알려져 있는데, 주식시장의 고평가, 저평가를 살펴보는 방법으로 한 나라의 GDP와 시가총액을 비교하는 방식입니다. 즉 GDP분의 시가총액으로 나타낼 수 있고요. 이런 간단한 수식으로 현재 시장의 상태를 가늠해보는 방법입니다. 먼저 미국 시장의 버핏지수 추이를 살펴보면 확실히 고점을 찍은 다음에는 떨어지고 저점을 찍은 다음에는 다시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2000년 초 닷컴 버블이 터지기 전에 161%의 수치를 보이던 버핏 지수는 이후 급격한 하락을 보이면서 65%까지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고요. 최근에는 2009년 이후로 꾸준한 상승을 반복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 그래프를 보면 전반적으로 최근으로 올수록 버핏 지수가 상승하는 추세를 보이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다음에 추세선을 하나 그리고 이 추세선에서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를 그리면 좀 더 그럴싸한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이를 보면 지금 수치가 역사상으로는 아주 고점이 아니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다음에 보여주는 사이트에서는 버핏 지수를 매일매일 업데이트해서 알려줍니다. 이 사이트에 보면 12월 26일 기준으로는 버핏 지수가 152% 정도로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그래프보다는 한 8% 정도 더 상승하는 모습이었고요. 평균 회귀 원리에 따라서 계산을 하면 연간 2.8% 정도 하락할 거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버핏 지수상으로는 미국 지수가 많이 오른 상태다 라는 걸 나타내고 있고, 다음으로 한국의 버핏지수는 어떨까요? 한국의 버핏지수는 다음과 같이 그래프가 그려지는데, 현재 한국은 76% 정도고 역사적인 고점은 140%, 역사적 저점은 36% 정도라고 합니다. 평균은 82%였으니까 지금은 평균에 거의 근접한 수치고, 평균 회귀 원리에 따라서 분석하면 다음 8년간 평균적으로 1.6% 정도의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중국은 어떨까요? 현재 중국의 버핏지수는 41%입니다. 역사적인 고점은 662%, 역사적 저점은 35%로 지금은 역사적 저점에 거의 근접한 수치로 볼 수가 있고요. 평균은 141%였다고 합니다. 8년 동안 평균을 따라잡는다고 가정하면 8년간 평균 연간 17% 정도의 수익률을 나타낸다고 하니까요. 중국의 기대 수익률이 훨씬 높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버핏 지수는 기업 공개가 되면서 시가총액이 늘어나면 그런 거 영향을 받기 때문에 이 수치 하나만 가지고 마냥 시장을 평가하기에는 어려운 점이 있고요. 실제로 워렌 버핏이 버핏 지수를 사용하는지는 잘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주주총회 때 워렌 버핏의 인터뷰를 보면 워렌 버핏이 추종하는 것은 단 하나, 미래 현금 흐름을 예측하고 그런 미래의 현금 흐름이 현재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는지만을 놓고 어떤 기업을 평가한다 라고 여러 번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이런 버핏 지수를 통해서 지난 약 10년간 미국 주식이 엄청나게 오르고 상대적으로 한국이나 중국 주식은 소외되었던 트렌드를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 평균 회귀를 믿는다면, 그리고 버핏의 판단을 믿는다면 인버스나 코스닥 레버리지, 중국 인덱스에 투자해 보는 거는 어떨까요? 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지금까지 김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